야, 부모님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야, 너 성공했구나. 어, 부모님도 뿌듯하고 내가 내 자신도 부모님한테 이런 선물을 주면 뿌듯해요, 왠지.
그니까. 맞아요.
예.
아니, 그리고 수영 씨 이번에 결혼하시잖아요.
예.
그럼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 댁에 이번에는 삼 종 세트 가져가셔야 되잖아요.
네. 예. 저는 이거 다섯 개 정도 갖고 갈 거예요.
오, 아, 고기만 오 종.
예. 네.
오, 좋다. 보통 이제 고기 하나, 생, 우리 과일 하나, 그 다음에 이렇게 생선 하나 이렇게 갖고 가지 않나?
아, 갖고 가야 돼요. 네. 네네. 그렇죠, 맞아요. 뭐, 고, 뭐, 굴비나 이런 거를 좀 사갖고 가는 경우 있는데, 근데 굴비 같은 경우는 뭐 많이 구매도 하긴 하지만, 보통 요즘에는 소고기를 좀 많이 구매를 해서 갖고 가는 형태더라고요.
맞죠? 맞아. 그리고 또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어머님들이 이빨이 시원찮아.
예. 네. 아, 그렇죠.
야들야들한 거 먹어야 돼.
되게 야들야들해요.
어, 야들야들한 거 먹어야 돼요.
예. 네.
우리 방과후 여름아님이 남편 월급이랑 아이 성적 빼고 다 오른대요.
다 올랐어요, 지금.
<laughs> 근데 아이 성적 왜 안 오르는 거야? <laughs> 도대체.
그거는, 어, 운동을 시켜야 돼요.
아, 운동을?
어, 공부를 안 하면 운동을 시켜야 돼요.
어, 아, 좋다.
자, 일단 제품을 저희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세요, 감독님. 이게 보시면, 와,
어, 가까이서. 이거는 제가 살짝 이걸 벗겨볼까요?
네.
와, 이 마블링이 진짜 예술이야.
장난 아니에요.
투뿔이.
네.
괜히 투뿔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거 보세요. 근데 심지어 부위도 다양하게.
야, 네. 네.
와,
안심, 등심, 그리고 뭐 있죠?
채끝살, 채끝살.
채끝살. 네네.
이 다양하게.
와. 네네.
여러분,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오늘은요, 서, 또미님, 우리 오늘 한우도 대박이에요.
네네. 그리고, 네네.
오늘 구백 그램에 삼만 삼천 원. 그런데 투뿔 한우라는 거 저희 오늘 선물용까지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방송 중에 빠르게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
아.
우리 친절한 연미님이 저번 주에 제가 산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 네네.
그런데 가격, 가격이 미쳤는데 맛은 더 미쳤대요.
아, 현민님, 오늘은 소고기 한번 사보시는 거 어때요? 저
아, 투뿔이 제일 여러분 최고인 거 아시죠?
요즘에 고기 한 뭐 삼백오십 그램에, 아, 백오십, 이백 그램인가? 삼백 그램인가? 그 가격에 청담동에서 판매하는 그게 한 사만.
잠깐만 카메라 들어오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이 소가요, 왜 어떤 김치들이 안에가 하얀 물건한 김치들도 있거든요.
음. 그치.
뒤집어도 뒤집어도 보이시죠?
네.
얼마나 소가 튼실하게 들어있는지 이 무생채까지 너무나 잘 들어있어가지고 와, 이 시원한 맛이 다 이런 데서 나오는구나.
이게 왜 양념이 골고루 잘 뱄냐면요, 이걸 직접 손으로 다 하세요.
그니까
예, 그러니까 보통 요즘에 기계화가 돼가지고 기계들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거는 다 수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에까지 골고루 김치 양념이 밴 거예요.
와, 그러니까 배추 절이는 것만 기계식.
네. 네.
그런데 요 소를 하나하나 무치는 거는 다 수작업.
네. 네네. 네네.
오늘 여러분 이 수제국 김치를 어떻게 삼천삼백 원에 가져가.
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대표님께서 어, 저하고 이제 은진 씨하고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가격 현성을 준 한번 주세요.
맞습니다.
예.
우리 이 공기가 너무 작아.
예. 와.
어,
야, 그리고 또 이 앞에 또 귤이 있네요.
귤도 굽고 있잖아요, 지금.
저희가 귤 지금 이것도 지금 보시면 귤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
네네.
여러분, 근데 어, 저희 그 더보기에 없는 것 같아.
네. 네. 지금 없고, 어, 지금 이제는 이제 귤을 판매를 할 예정인데, 이제 곧 있으면 또 비타민 덩어리 귤 또 시즌이 돌아오지 않습니까?
맞아요.
야, 귤 보세요. 더 쉐도 아니, 나는 그래서 아까 귤을 먹었는데 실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쉬어.
깜짝 놀랐잖아.
달어.
아니, 이거 딱 먹더니 미쳤다, 이러.